오사리 멸치를 구하시면 돼요.
오사리요?
네.
아, 저 원승식 셰프님, 제가 고사리는 <laughs> 들어봤어도 오사리는 처음
네. 네.
그러게,
그러게.
들어보거든요.
그러게.
아, 근데 국어사전에 나오더라고요, 오사리가.
오사리?
네.
오사리 그 멸치가 품종이에요?
아, 오사리 멸치는 품종이 아니라 어느 시기에 어획을 했느냐.
어허.
아.
그거에 따라서 이제 붙는 명칭입니다.
5월 달에 했나 보다.
그래서 보통 9월에서 10월 사이에 어획이 된 멸치를 오사리 멸치라고 하죠.
단순해. 아, 9월에서 10월이에요?
아, 그러니까 우리가 젓갈을 오젓 육젓 하잖아요.
네.
네네네네.
뭐 그거 비슷한 거.
네.
아니, 9월 달에 했으면 구사리라고 그러지 왜 오사리라고 그러지?
아니, 사실 그 전어는 가을 전어라고 많이 얘기를 이제 하니까.
네네. 네네.
근데 사실 그 멸치도 봄 멸치가 좋을 줄 알았거든요.
네.
네.
멸치는 봄과 가을에 두 번 어획을 하는데요. 봄에 잡히는 것들은 아무래도 좀 기름기가 많아요.
아, 그래서 회를.
기름기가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액젓을 만들다거나 뭐 회로 드시는 게 봄에 잡히는 건 좋고요. 9월, 10월에 잡히는 거는 기름기가 적어서 건조시킨 다음에 보관하기가 되게 좋습니다.
네.
그래서 9월, 10월에 잡힌 어획이 된 그 멸치를 쓰시는 게 제일 좋죠.
아하.
그러니까 이제 기억해야 되겠어요.
아.
마른 멸치는 가을에 잡힌 오사리 멸치가
네.
오사리, 오사리.
좋다.
네.
네, 오사리.